We hope we pray for better days.
넓이 공식 마지막 유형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반 사각형인데 두 대각선의 길이와 끼인각을 알 때예요. 이때는 음, 이 사각형의 넓이를 제가 삼각형 넓이 두 개로 쪼개 볼게요. 네, 삼각형 에이비씨 플러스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로 쪼개서 음, 이 공식이 나오는 과정을 유도해 보겠습니다. 일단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찾으려면 네, 요거를 밑변으로 잡았을 때 높이가 필요하죠. 그래서 네, 꼭지점 B에서 밑변 에이씨의 수선을 잡아볼게요. 그렇다면 요 길이가 필요해. 네, 요거를 일단 P라고 놓고 각은 막꼭지각이니까 이 각이 그대로 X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수선을 H라고 잡은다면 네, 비에이치의 길이는 P sin X가 되겠죠. 그렇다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P sin X가 되겠군요. 네, 두 번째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인데요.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도 에이씨를 밑변으로 보면 높이가 필요하죠. 그래서 수선을 같은 방법으로 잡아서 H 다시라고 해볼게요. 그렇다면 네, 이 길이에서 여기까지의 필, 길이가 필요해. 그런데 전체 비디의 길이가 A니까 여기는 A 마이너스 P가 되겠네요. 그러면 높이 디에이치 다시는 빗변 곱하기 사인 각이니까 네, A 마이너스 P 사인 X가 높이가 되죠. 그러면 에이씨디의 넓이 역시 이분의 일 밑변은 똑같이 B죠. B 가로 높이 A 마이너스 P sin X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음, 이분의 일 sin 이분의 일 B sin X sin X가 공통이네요. 네, 이분의 일 B sin X 묶어주고 나면 P 플러스 A 마이너스 P가 남군요. 그런데 P가 사라졌어요. 네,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sin X가 되겠네요. 아, 이분의 일 대각선, 대각선 역시 sin X 해주면 되겠군요. 네, 이게 둔각이다 하더라도 백팔십에서 그 각을 빼주면 돼요. 역시 똑같죠. 네, 문제 봐보겠습니다. 네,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백삼십오 도이고 에이씨가 육 센티미터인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십이 루트 일에 네, 다른 한 대각선 비디의 길이를 찾으라고 했네요. 네, 비디를 A라고 놓고 어, 여러분들이 둔각이 나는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 각을 먼저 찾아놓고 하셔도 돼요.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를 빼주니까 네, 얘는 사십오 도죠. 그럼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분의 일 대각선, 대각선, 사인 사십오 도. 네, 약분 삼 에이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죠. 어, 그런데 이 넓이가 십이 루트 이라고 했어. 네, 양변에 이를 곱해 볼게요. 네, 삼 루트 이 에이가 이십사 루트 이네요. 네, A는 삼 루트 이분의 이십사 루트 이. 네, 약분 네, 팔. 그러므로 네, 선분 비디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